위협적이야, 위협적이야. 슛!
때려!
슛!
직접!
슛!
슛! 역시 국가대표전 응원은 음식과 함께.
아, 여기 함께 모여야 되거든요.
음식 응원 1차전 짜파구리
자, 오늘은 짜파게티, 아, 짜파구리.
우리.
네, 짜파구리랑 네, 파리의 유명한 KFC.
짜파구리입니다. KFC
아.
아, 사실 저희는 축구 보는 것도 있는데.
먹으려고 <laughs> 모인 것 같아.
먹으려고 Let's go!
야, 또!
대한민국!
아, 우리가 검은색이야? 나 상대편 응원하고 있었네. <laughs>
아, 우리가 검은색이야?
우리가 검은색이에요.
아,
자, 우리 선충 이러고 있었는데. 아, 민망할 뻔했네.
우리가 검정색이었구나.
저 사람 싱가포르 피지컬 되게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한국인이었네.
싱가포르 빨간색. 그 안정환 형님하고 저 성주 형님 저희 파리에서 한번 만났었는데 <laughs> 기억하십니까?
맞아, 맞아.
<laughs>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 기억 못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사진까지 찍고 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맞아.
<laughs>
항상 쫄려. 쉬운 상대여도.
개인적으로 주민규 선수님 데뷔골 넣었으면 좋겠다.
진짜. 아, 역시 손흥민.
아우, 뭐야? 아, 안 들어갔구나.
자책골 한번 하지. 아, 까비.
오오오오.
오.
발을 저렇게 높이.
아니, 너무 낮게 내려갔어.
그러니까 뭐 역시 정우야.
<laughs> 머리를. 아, 좋아요.
<laughs> 파이터 기질.
과감하게 그냥 전쟁이지, 전쟁 그냥 축구는.
아, 근데 요즘 감독님들 몸이 왜 이렇게 좋아? 근데 현역 은퇴도 운동을 꾸준히 하나 봐.
<laughs>
조원희 선수 봐봐. 몸이 더 좋았대.
이번에 살 엄청 뺐다며.
어.
아니, 더 잘하는 것 같아, 원희 형은.
맞아. 아니 원희 형 그 1대1 이승우랑 한 거 봤어?
<laughs> 미쳤어.
와, 이승우 진짜 쩔더라.
이승우도 진짜 폼 올랐더라.
아, 이번에 못 뽑혀가지고 좀 아쉬워, 이승우.
근데 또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 들어오면은 약간 좀 강한 인상 남기고 싶어서 더 열심히 뛰고 이런 거 오히려 또 좋은 효과지 않나.
맞아.
Let's go 이강인 보여줘!
이강인 보여줘!
아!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
짜파구리 한 개 더 했어도 되겠다.
<laughs>
우리 세 명이 라면 몇 개 먹을까? 10개 먹겠지?
응?
보여주지 않을까?
내가 혼자 5개 먹는데?
근데 확실히 이강인은 국대에서 약간 자신감이 있어.
응.
클럽에서 보이는 것보다.
맞아, 맞아. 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손흥민, 손흥민.
응!
오! 오!
와!
아, 왜 이렇게 좀만.
와!
누구야?
와, 미쳤다, 손흥민.
저거 주민규 아니야? 손흥민 때리고 주민규 받을 뻔했는데. 이강인 let's go!
너!
와, 미쳤어! 우와! 우와! 뭐야? 와!
근데 이강인 여기서 그냥, 와, 여기서
아, 근데 저
와!
때려버리네.
와, 후면!
와, 오른발이야. 그래, 오른발로 때렸어. 약한 발로.
아, 여기서 일단
와.
와.
퍼스트 터치가 미쳤다. 하프턴. 와. 형들 만약에 지금 국대 유니폼 사면 마킹 누구로 할 거예요?
나는 이강인 해야지.
마킹? <laughs> 난 손흥민 하지.
형은?
아, 난 김민재 것도 좀 좋아.
난 주민규, 주민규.
나는 수비 포지션이기 때문에.
아, 파리 김민재.
<laughs> 아, 파리 김민재가 꿈이지만.
저 전문용어로 막대슛, 막고 대절하슛.
아, 마크 대잘하시죠.
아, 지금 골 넣은 지 2분 넘었는데 아직도 여운이 남아있네.
너무 잘 넣었어.
와. 아, 오늘 좀 진짜 편하게 먹으면서 보겠다.
진짜.
아.
몰라, 몰라, 아직.
아, 이런 느낌이면 3대 0 가능할 것 같아.
무시죠?
오!
야, 씨!
뭐야?
오!
와, 형!
와.
오!
야, 이씨!
오!
아.
미안, 미안.
와, 도현이 형. 도현이 형 펠레 할 뻔했네, 와.
<laughs>
아, 옵사이드다.
김펠레 할 뻔했다.
아, 골 먹힐 뻔했어.
와, 깜짝이야.
역시 조현우.
와, 나 짜파구리 푸다고 봤는데 갑자기.
아, 이강인 몸이 가벼워, 지금.
아, 이강인 뭐야?
근데 이런 거 보면 진짜.
아, 근데 PSG에서 좀 더 저렇게 가벼웠었으면.
아, 그러니까.
매번 좀 아쉬웠잖아, PSG에서 우리 볼 때.
맞아, 맞아.
우와,
우와!
오!
가랭이?
아! 야, 손흥민한테 3명이나 붙어.
<laughs> 야, 가지고 놀았어, 방금. 야, 근데 방금 가랑이는 좀 자존심 상했겠다.
야, 아 근데 진짜 국가대표 처음 데뷔 경기하면 얼마나 떨릴까? 나 솔직히 소낭 FC 우리 조기 축구 데뷔할 때도 다리 발발 떨렸는데.
오케이, 나이스.
오!
와, 뭐야?
와, 아니야?
아! 찍었나? 안 찍었다. 아.
자, 하나 올리자. 세비 형. 오!
들어갔어! 주민규야!
잠깐만, 근데 왜?
주민규!
데뷔골!
민규야!
내가 말했잖아. 아, 많이 난다고 오늘.
뭐야, 뭐야.
아.
와, 대박이다. 이거.
와, 근데 이렇게.
다들 반응이 별로 안, <laughs> 나도, 난 나간 줄 알았어, 그래서.
오, 반응이 없어. 나 옵사이드인 줄 알았어. 아니, 나 골키퍼 일부러 안 막은 건 줄 알았어.
나도 나간 줄 알았어.
그래갖고.
와, 구석으로 노려서.
와. 야, 저 킬러 봅니다.
와, 이겁니다.
뭐라고?
야! 데뷔골!
아.
와, 형 축구 가서 골 넣으면 바로 이거다, 진짜.
나 오늘 저녁에 축구하러 가는데 이거 해야겠다.
아, 그래? <laughs>
<laughs> 아, 너무 좋다.
아, 여유롭다. 아, 이거 너무 여유로워서 이거 뭐 방송각 나와, 이거.
아, 상대가 싱가포르라서 그런 건지 우리가 좀 잘해진 건지 아직까지는
<laughs>
분위기가 달라.
좀 안정적이야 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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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 왜 저래?
<laughs> 진짜 다 걸릴 뻔했어.
오! 오!
아.
<laughs>
근데 서로 당황했어. 오, 이거 진짜 해도 되는 건가? 약간 고민했을 거야.
나 이거 손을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뭐 한 거야?
아니, 아, 몰라.
누가 저걸 누가 띄워서 줘?
<laughs>
그러니까.
자책골. <laughs> 절대 만만하게 보면 안 돼. 끝까지.
와, 손흥민 엉덩이 진짜 좋다.
아이씨.
운동 열심히 하나 봐, 진짜.
<laughs>
운동선수잖아.
튼튼해.
와, 정우 형 진짜.
싸움꾼이야, 싸움꾼.
전사야, 싸움꾼이야.
냅다 부리쳐.
아, 맞네. 주민규 1어시 1골이네. 지금 골관여 100%네. 아, 근데 축구 손흥민처럼 하면 진짜 재밌겠지? 조기 축구할 때도?
그치.
아.
손흥민처럼만 차면은 축구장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난 패스도 안 오고 재미도 없는데.
<laughs> 우린 축구가 아니라 약간 달리기를 하잖아.
<laughs> 아, 많이 뛴 팀이 이기겠네.
공 보고 쫓아가는 거죠. <laughs>
<laughs> 형들 그럼 축구 선수 본 사람들 중에 누가 제일 좋았어요? 박지성?
응, 난 박지성.
아, 역시 해버지. 우리는 또 해버지 시대지.
박지성이 최고지.
아, 난 박지성님이 진짜 친절하고 정띠하고 그냥,
어, 진짜?
완전 젠틀해. 야, 이거 발냄새 난다, 이거. 뭐야?
어.
아, 야, 그 치즈에서 발냄새.
애먹다니. 치즈 근데.
멋있다. 잘생겼다, 주민규.
진짜 주민규 잘. 그러니까 그 막 이쁘게 잘생긴 사람이 있고,
남자 생겼어.
응.
야, 수컷 냄새 풍기는, 진짜 수컷
응.
어.
냄새 풍긴다니까. 형, 근데 이거 발냄새 나더니 잘 드시는데.
<laughs> 맛있네.
<laughs> 전반전은 깔끔하게 2대0.
나이스. 2대 0.
아, 근데 좀 긴장감이 없어 조금은 아쉽다. 나는 좀 긴장해서 보고 싶은데.
가보자.
Let's go!
한국! 여러분 이거 맛있네. 이거. 여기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알았어.
큰 형이 가서 박아줘야지.
야, 너 주워줘.
너네 기성용 선수 있었으면 너네 다 죽었어 벌써. 와, 기성용 실물로 봤는데 얼굴 진짜 조그맣다. 얼굴 진짜 이 컷만 해.
아, 그래?
응. 키는 진짜 큰데
아, 근데 이강인 선수랑 순댓국 먹으러 왔다 했지?
따로따로 왔는데 이강인이 추천해서 먹으라.
아, 따로따로야.
내가 태어나서 본 사람 중에 남녀 통틀어 얼굴 제일 조그만 거야.
아, 진짜? 그렇게 작어?
그래, 둘이.
응. 뭐야? 진짜?
Let's go!
나이스.
진짜?
가운데, 아!
헛배?
아, 저건 아니지. 놓치면 안 됐지.
누구야? 민규 형이야?
민규 형이야. 아쉽다.
민규 형 그거 아니지 않았어?
뭐야?
완전 옥사 아니야?
역습이야. 위협적이야, 위협적이야.
때려!
슛! 슛!
직접!
슛!
직접!
아!
야.
이건 진짜 클래스 보여준 슛이다.
진짜 손흥민 다 한다, 혼자서.
78kg야, 손흥민? 야, 우리랑 키는 비슷한데 10kg씩 차이 나네. <laughs>
키 나보다 10cm 큰데 나보다 몸무게 5kg 적어. <laughs>
주민규
주민규야.
주민규인가 보다.
패스였어?
아, 2 어시스트야, 지금. 황희찬이다.
황희찬.
황희찬 왜 저기 <laughs> 왜 스텝처럼 서 있냐?
희찬 형 너무 반갑고. 관객인 줄 알아. <laughs> 형 진짜 입 벌리고 보고 있었네.
<laughs> 그냥 멍하니 보고 있는 그. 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너라. 오늘 파티야?
주민규!
야, 주민규!
파티야?
주민규 어시스트 3개!
세개 어시스트 트릭.
이야, 이강인 두 골.
이강인 골 2개. 와!
아.
주민규 파티야!
그니까 하나 더? 와, 뭐야 이게? 와.
뭐야?
야, 진짜 밥 먹듯이 넣는 게 이거구나.
뭐야, 잠깐만.
설마 또 주민규야?
와.
아, 이재성인 것 같아.
미쳤다, 손흥민.
야, 축구 진짜 재밌겠다 저렇게 하면. 와.
야, 오늘 에임이 맞았어.
야, 오늘 대승했으면 좋겠다는데 진짜.
야, 이렇게까지 대승일? 대승이야, 완전.
너무 미안한데 상대한테.
근데 이거 저기서 저렇게 잘 넣는 게, 와.
와.
와, 미쳤네.
아.
야, 6월 11일 중국 딱대 그냥 어?
그냥 딱대, 그냥 딱밤, 그냥 딱대, 그냥.
너네 죽었어 이 비매너 자식들. 너네 죽었어. 야, 아 이게 대표팀이지.
아, 5대0이야, 5대0.
아, 원상, 엄원상.
엄원상? 아 누구야? 원상? 원상.
가보자.
황희찬 나오네.
주민규 형도 다 오늘
민경 고생했어요. 야, 세골 무슨 10분 만에 들어간 것 같아.
그냥 들어가네, 이제.
차면 들어가.
근데 선생님 마지막 거 찰 때 넣을 것 같았어.
<laughs>
<laughs> 한 7대0 하겠는데?
더 들어갈 것 같아.
아, 제발.
아, 축구 이렇게 즐겁게 본 거 오랜만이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3대 0은 살짝 그냥, 아, 뭐 이기겠다 하는데 5대 0은 좀 재밌다.
아.
어.
<laughs>
이재성, 배준호,
배준호! 데뷔전인가?
가보자.
데뷔전.
Let's go then!
이재성이 빠지고.
보여줘!
아, 오늘 이재성 진짜 잘 뛰었다.
배준호! 아니 왜 싱가포르 선수들은 이름 한국어로 써주고 왜 우리나라는 영어로 써서 올린 거야?
<laughs> 그러니까, 뭐지?
<laughs> <laughs>
그러네. <laughs>
박승호 들어오자마자, 아!
엄원상? 와!
오!
가볍다.
아, 잘했는데.
오늘 몸이 가볍다.
야, 근데 엄청 크다, 저. 방금 윙백 키.
<laughs>
쟤 봐봐, 엄청, 엄청 커.
좀 무서워.
럭비 선수 같아.
뭐야, 덩치가 1.5배인데?
아, 아깝다. 아.
아.
아까 그 덩치 큰 애 한번 다시 보고 싶은데. 그 사람이 누구야?
어, 또? 우와! 와, 들어간 줄 알았어, 와.
와. 와.
해트트릭.
와, 손흥민 미쳤네, 오늘.
착한 일이야. <laughs> 착한 일. <laughs>
아주, 아주 착한 일. 오!
오.
끝까지 본다. 끝까지 본다.
아, 와!
아, 손흥민 좋았었는데, 자리.
아,
아, 진짜 체력 좋은데?
누구야, 이강인이야? 아, 이강 나갔지? 누구야?
배준호 아니야?
와, 와, 데뷔전 데뷔골!
배준호! 배준호!
야, 얘 너무 잘한다.
아, 차세대 스타 한 명 또 탄생하나?
형이야.
축구 잘하면 형이야.
잘하면 형이야.
돈도 우리 셋 합친 거보다 몇 배는 잘 벌걸.
아니, 손흥민이랑 11살 차이네.
<laughs> 아, 야, 유사 띠동갑이네?
어.
준호 형이야, 준호 형.
<laughs>
오늘 드립력이 찰지신데? <laughs> 그러니까 한 골 더 넣을 것 같다.
너무 놀리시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황희찬!
들어갔어!
야,
황희찬 놀리자마자 바로 넣네.
해설위원님이 황희찬 화난 것 같다 하자마자 골 넣고 화 풀렸죠?
아, 너무 웃긴다.
와, 윗골대 맞았어.
자, 미쳤다. 7골.
아,
야, 이걸 대승하면 좋겠다 했는데 바로 후까 패버리네 그냥.
<laughs> 와.
근데 내가 실제로 태어나서 본 A매치 중에 최다골인 것 같은데?
나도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건 처음 봐.
나도 지금.
7대0?
근데 일단 무실점이야.
야, 오늘 감독님 재평가 시급한 거 아니야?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좀 미안하지만 건우 형 우리 조기축구 주장도 열심히 안 뛰는데 국대 주장 이렇게 열심히 뛴다고?
걘 쓰레기야. 걔는 말만 많아.
<laughs> 형 이 채널 안 보죠? <laughs> 형 사랑해요 진짜.
건우야,
<laughs> 근데 손흥민처럼 뛰었으면 좋겠어.
말은 좀 덜하고 좋은 예쁜 말 쓰면서 축구합시다.
그래, 맞아.
오!
오, 나이스 패스.
오프사이드.
없다 없다 없다.
아.
와, 나 국가대표 경기 보면서 욕 안 한 게 언제인지 진짜.
진짜.
오세훈 나오네.
오, 오세훈 나오네. 오, 손흥민 대신 나오네.
아,
손흥민. 그래야지 황희찬이 왼쪽으로 빠지는구나.
나이스, 나이스. 오세훈 뭐야, 머리. 헤딩 좋네.
야, 덩치 진짜 좋다 오세훈.
<laughs> 야!
와, 진짜 크다 덩치. 와,
잠깐만, 잠깐만.
진짜 크다니까?
어.
아니, 키 미쳤어.
1m 94.
오세훈이야? 194?
와, 진짜 커.
야, 그때 U17 월드컵보다 키가 10cm는 더 컸네?
야, 김민재가 앞에 있는 것 같아. 지금. 아, 김민재보다 등치도 큰 것 같은데?
아니, 키도 김민재보다 큰 거 아니야?
191이잖아, 김민재.
와.
야, 한국인들 왜 이렇게 커?
<laughs> 야, 진짜 커. 오세훈 뭐야.
야, 나보다 20cm 넘게 커.
아니, 화면에 뚫고 나오잖아, 저 덩치가.
와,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오.
누구야? 황희찬이야?
됐다, 이거 들어갔다.
됐다.
아,
아이고. 아이고, 반데이크 접듯이 접어주려고 그랬는데, 아.
아, 황희찬 빠르다. 아, 아쉽다.
전혀 더.
야, 너 0대7.
야, 말이 돼, 이게?
얼마 만에 보는 스코어입니까?
아.
아, 나이스다, 나이스.
아.
태어나.